여러분, 강원도의 천연물 기반 산업이 굉장히 활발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연자원이 풍부한 이곳 강원도에는 천연물을 활용한 화장품과 식품 등이 활발히 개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인류의 건강한 행복에 기여하고 생명과학을 선도하는 두 기업, 춘천의 델라루즈 코스메틱과 원주의 단정바이오를 찾아가 강원도에서 일하며 살아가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춘천에 위치한 델라루즈 코스메틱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강원도 바이오 산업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기업인 한 곳인 델라루즈 코스메틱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특별히 대표님을 모셔보았는데요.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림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면구라고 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 델라루즈 코스메틱 대표 엄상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을 때 강원도 바이오 산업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기업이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델라루즈 코스메틱은 어떤 회사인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일단 델라루즈라는 브랜드는요, 스페인어예요. 빛과 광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피부 본연의 광채를 찾는 데 도움이 되는 건강한 화장품을 만들겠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창업한 회사입니다.
음, 델라루즈 코스메틱에서 이제 대표님을 맡고 계시잖아요. 그럼 대표로서 이 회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일단 뭐 다른 회사랑 다르게 저희는 아직 초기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대표가 실무진이랑 똑같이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경영 총괄에 관한 부분부터 시작해서 상품 기획, 해외 인증, 수출 영업 뭐 이쪽까지도 총괄하고 있습니다.
화장품의 개발부터 판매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오시게 된 건지가 좀 궁금해요.
제가 화장품 원료 회사에서 근무를 하면서 굉장히 이제 좋은 원료들이 개발이 되고, 이거는 뭐 기술이 너무 좋아라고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제품 판매로 연결이 되기까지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뭔가 이렇게 팔리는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들을 직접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창업의 동기이기도 했고요. 임신하고 출산했을 때 피부가 완전히 뒤집혀서 시중에 나와 있는 뭐에 좋아요, 트러블에 좋아요 하는 화장품들을 다 써봤는데 한 이 년 정도 낫질 않아서 너무 고생을 했던 경험이 있어요. 그때 뭐 비슷한 임신 출산 카페에서 이런 고민을 하는 임산부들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피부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면 시장 니즈가 있지 않을까, 이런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어, 일단 춘천은 고향이기 때문에 익숙한 곳이기도 했고요. 어떤 천연물에 관련된 바이오산업진흥원이라는 기관이 있어서 도움을 받기에도 용이했고요. 강원도의 도청 소재지로서 강원도의 자생식물들을 활용하기에도 좋은 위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델라루즈 코스메틱이 천연물 기반 바이오 기업이라고 들었는데요. 델라루즈 코스메틱에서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 대표적인 제품은 여기 보시면 글루타치온 화이트닝 라인이에요. 저희가 가장 처음에 개발을 했고 지금 가장 베스트 제품으로 팔리는 제품들이고요. 글루타치온이랑 뽕나무 껍질 추출물, 그리고 복숭아 추출물, 마키베리 추출물을 활용한 복합 추출물 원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피부 미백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어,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이 좀 염증을 걱정하면서 화장품을 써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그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최근에는 에콰도르에 이제 수출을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어, 에콰도르에 수출을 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지는데요.
아, 사실 에콰도르는 저희 타겟 국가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저희는 처음부터 한국 화장품이 좀 안 알려진 신흥시장을 개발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서 남미랑 아프리카 대륙의 국가들의 문을 계속 두드렸었거든요. 그러다가 에콰도르 미용 박람회에 온라인으로 저희가 먼저 참여를 하게 됐고, 지금 바이어분이 거기서 저희 제품을 처음 접하셨는데 그 다음 해에 다른 박람회에서도 저희 제품을 보신 거예요. 그래서 거꾸로 한국으로 연락을 주셔서 한번 미팅을 하고, 어, 수입을 해보고 싶다라고 의사를 밝히셔서 수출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해외에서도 화장품들을 많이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춘천에는 산업, 바이오 산업단지도 있고 그리고 춘천 바이오 산업진흥원도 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곳과 연계를 해서 뭐 협업을 하시는 것이 있나요?
전국에서 바이오 산업진흥원을 갖고 있는 유일한 지역이 춘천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만큼 바이오 산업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세워진 기관이고, 당연히 초기 기업부터 중견 기업까지 진흥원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저희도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로 마케팅이나 해외 수출에 관련된 지원 사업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저희도 오 년짜리 장기 사업에 선정이 돼서 지금 사 년 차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진흥원에서 뭔가 혜택 같은 것들이 실무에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어, 많이 되죠. 아무래도 어, 저희 같은 초기 기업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 예산의 한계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지원금을 받아서 해결하는 부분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떤 마케팅 업체랑 만나야 될지도 고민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좀 검증된 기관하고 매칭을 시켜주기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 춘천에서 지금 바이오 산업을 하고 계신데 이 춘천에서의 바이오 산업의 의미가 본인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요?
아까 말씀드렸던 바이오 산업진흥원이라는 기-, 지원 기관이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어, 저희처럼 스타트업이나 초기 기업에는 그런 지원 사업들의 도움이 굉장히 절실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도움을 받는 것도 있고, 무엇보다 제가 천연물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는 강대나 한림대처럼 천연물을 연구하시는 연구진들하고의 소통이 좀 편리한 점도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춘천에서 새로 사업을 시작하는 친구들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요. 강원도에서 정주를 꿈꾸고 있거나 아니면은 춘천에서 이제 일을 할 생각이 있는 친구들에게 응원의 말씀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저도 대학생 친구들의 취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편이에요. 대부분 어, 그냥 회사에 취업을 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취업을 하면 굉장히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좋아하는 분야를 일단 뭐 뷰티 업계로 가고 싶다, 패션 업계로 가고 싶다 이런 것들을 생각한 다음에 그 안에도 업무, 직무 영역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중에 나랑 맞는 게 어떤 건지를 조금 뾰족하게 생각해 보거나 그동안 해왔던 자기 경험을 바탕으로 진출을 할 수 있는 영역을 생각해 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유익한 말씀 정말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은데요. 이 춘천에서 일하는 친구들 그리고 강원도에 정주할 친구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델라루즈 코스메틱도 앞으로도 많은 청년들이 알아가고 그리고 이 제품들도 많이 판매가 되는 그런 브랜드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제가 응원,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천연물 소재 개발을 통해 화장품과 식품 분야에서 자연의 가치를 담아내고 있는 이곳! 이곳은 바로 원주의 단정바이오입니다. 이번에는 단정바이오에서 건강한 내일을 꿈꾸며 살아가는 청년과 함께 이야기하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림대학교에서 온 이명구라고 하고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단정바이오 경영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혜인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회사는 우선은 약 삼천 종 이상의 천연물의 연구 데이터와 백 건 정도의 특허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천연물을 직접 재배하고 각각 효능을 연구하고 이를 통해서 제품 설계와 제품화와 판매하여 그 전체적으로 이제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도 다양한 천연물의 효능을 발굴하기 위해서 이제 다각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전문적인 기업입니다.
단정바이오에서는 어떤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원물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효능들이 있습니다. 특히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어성초 토너라든지 이제 항염, 뭐 진정 효과가 있는 추출물들을 연구해서 화장품 원료로 제공하고 있고요. 또한 여름철에 많이 타시고 알로에베라 같은 겔을 바르시잖아요. 저희는 이제 soothing cooler 같은 제품화를 해서 고객들에게 납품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건강, 대황, 황련 뭐 이런 것들 원물을 다 데이터를 구축해서 여러분들 화장품에 쓰실 수 있도록 저희가 추출하고 농축해서 이제 고객들한테 납품을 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단정바이오에서 제일 베스트 아이템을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제가 갖고 온 다래 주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제가 이제 뭐 티엠아이자면 푸른 주스도 좋아했는데 저희 다래 주스가 효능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다래 주스를 먹은 날 아침이 아주 상쾌하답니다. <laughs>
어, 제가 지금 마셔봤는데 되게 맛있고 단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단정바이오에서 판매하는 제품까지도 되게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이 단정바이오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아, 저는 우선 인사와 구매 두 가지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먼저 구매 팀으로 말씀드리면 어, 원물 구매서부터 부자재, 원자재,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모든 어, 제품들에 들어가는 물건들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제 원물 같은 경우에는 유기농 원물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계약 재배를 통해서 원물들을 계약하고 그것이 이제 제품화에 쓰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인사 같은 경우는 이제 한림대학교 학생들처럼 우수한 인재를 채용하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채용을 앞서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저는 이제 원물을 유기농 원물 계약 재배했을 때가 가장 뿌듯한데요. 원래는 강원도산이 아닌 원- 유기농 원물을 계약을 했었는데 제가 구매팀에 오면서 가장 큰 성과로는 강원도 원물을 유기농으로 재배할 수 있는 업체를 찾고 그 업체랑 계약을 해서 좀 더 신선한 원물을 추출하고 농축할 수 있게끔 도움을 준 게 가장 뿌듯하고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 단정바이오의 화장품과 식품이 어떻게 개발되고 생산되는지 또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은 원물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이월에서 삼월 정도 종자를 심기 전에 업체하고 계약을 합니다. 계약을 체결해서 원물이 적정 시기가 되면 들어오게 되는데요. 그 원물을 세척하고 화장품 원료로 좋다고 하면 화장품 원료를 추출 또는 농축을 통해서 원물을 생산을 하고요. 이제 납품하기 위해서 당연히 미생물 검사라든지 큐씨를 통해서 저희가 품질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 패킹을 한 다음에 납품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제품을 관리까지 하는 거 보면 단정바이오 제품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춘천에서 좀 오래 살았고 춘천 거의 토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인데 이 옆에 있는 지역인 원주에는 이런 대단한 바이오 기업이 있는지는 몰랐었어요. 원주에 살면서 원주의 매력이나 아니면 원주에서 일하기 좋은 이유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원주에는 다양한 기업들이 들어와 있는 기업도시 또는 관공서가 많은 혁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취업하실 기회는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 저희 회사 같은 좋은 기업과 인프라도 구축이 돼 있는 편이에요. 저는 원주에 살면서 그래도 가면 갈수록 만족하고 있는 편입니다.
우선 단정바이오처럼 지역 기반 기업에서 일하는 것이 청년들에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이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인사팀이다 보니 다양한 친구들을 많이 만나보게 되는데 이제 서울이라든지 경기도에서 근무하다가 내려온 친구들이 많습니다. 내려오게 되면 아무래도 부수적인 현실적으로 드는 비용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고 많이 힘들어하고 내려오는데요. 청년이 이제 정착을 하게 된다면 시에서나 이제 나라에서 많이 도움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기숙사를 무료 제공하고 있고 저 중식, 석식까지 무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아무래도 월화수목금 이제 밥 걱정 없이 회사 다닐 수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메리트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강원도에서 살아가면서 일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청년들에게 한마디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강원도에는 알짜배기 기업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취업하시는 게 힘드실 것을 알지만 그래도 어, 강원도는 아직까지 여러분들 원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저희 단정바이오도 열심히 문을 두드려 주세요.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입니다.
<laughs> 네.
어, 오늘 얘기 되게 잘해주셔서 되게 감사드립니다.
좋은 직장에 꼭 취업이 되셔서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아주 탐나는 인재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이제 한림대학교 친구들 그리고 강원도 대학생 여러분들 모두 이제 좋은 직장에 취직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선은 강원도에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기업들도 많고 또 강원도에 필요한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필요로 하는 대기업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고 생각하고요. 또한 어쨌든 경기도나 여러 수도권이랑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저는 강원도가 메리트 있다고 생각합니다.
강원도는 생각보다 바이오에 관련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머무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만일에 그쪽으로 진출을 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지역 내 기업의 정보를 많이 획득하고 뷰티 업계가 원하는 인재상이 어떤 인재상인지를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것도 도움이 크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